하루에 2시간 일하고 매출을 만드시는 분이 나왔습니다.
매출은 8월 기준으로 2,500만 원을 넘겼고 순이익은 한 30% 잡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광고비는 몇 퍼센트 쓰세요?
광고비는 7%? 7%?
말이 안 돼. <laughs>
제 걸 광고를 안 돌려도 상위 노출이 빠르게 돼요.
그럼 많은 상품들이 거의 다 이제 메인으로 그 1페이지에 이제 안착이 되다 보니까 거기에서 판매되는 상품들이 이제 계속해서 생기고 광고도 덜 쓸 수 있다.
네. 네. 제가 할 일이 없어요, 정말.
거의 없죠. 응.
왜냐면 배송 안 하지? CS 환불 스트레스 받을 것도 없고 하니까.
신경 안 쓰지. 안녕하세요. 쿠팡과 썸 타는 여자 쿠썸입니다. 저는 유튜브에서 하루에 2시간만 일하고 월 1억 벌었어요. 월 1,000만 원 벌었어요. 이런 유튜브 얘기할 때 과연 저게 될까? 안 믿었거든요. 근데 드디어 수강생 분 중에서 하루에 2시간 일하고 매출을 만드시는 분이 나왔습니다. 오늘 그분을 모시고 어떻게 하면 <laughs> 그렇게 적은 시간을 일하고 많은 돈을 벌 수 있을지 그 노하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32살 하고 저는 11개월 전 회사를 때려치고 온라인 셀러 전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셀링은 한 1년 정도 조금 넘게 했습니다.
아니, 저희가 기억에 남는 게 대표님이 그때 자기소개했을 때 수강생 때 이거 하려고 이제 아예 때려쳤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너무 놀랐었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그 당당함과 아, 저분은 되게 잘 되겠다라고 했는데 역시나 <laughs> 되게 잘 하시는 모습에 오늘 이렇게 제가 좀 나와 주십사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대표님, 근데 기존에도 또 꽤 좋은 직장 다니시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그만두시게 된 거예요?
사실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때려쳤는데 진짜 고민을 많이 하긴 했어요. 퇴사를 할지 말지 고민을 많이 했고 주변에서도 제가 약간 석사도 하고 그래도 나쁘지 않은 외국계 회사를 다니니까 너무 아깝다. 좀 더 다녀보고 버텨라 했는데 진짜 번아웃이 너무 심하게 와서 아, 더 이상은 진짜 안 된다. 그리고 때려쳐도 나 진짜 안 아깝다. 정말 안 아까웠거든요. 약간 불안한 건 너무 심했는데 안 아까워서 그냥 진짜 무모하게 퇴사를 했습니다.
그만두고 나서 되게 많은 부업도 있고 많은 어떤 일들을 할까 고민을 하셨을 텐데 그러다가 왜 이커머스를 시작하게 되셨어요?
사실 진짜 월 1,000만 원, 월 1,000만 원 온라인 셀링으로 한다 이런 얘기 너무 많아서 약간 할 수 있나 하면서 퇴사 전에도 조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트렌드 헌터 채널에 옥염님 다마고치 영상을 봤는데 나도 할 수 있겠는데? 진짜 이 생각이 딱 들어서 약간 쿠팡을 해봐야겠다. 근데 제가 좀 진짜 게을러서 혼자는 못하는 성격이라 안 그래도 선생님의 도움이 진짜 필요하다 해서 바로 수강 신청을 했습니다.
처음부터 쿠팡을 하신 건 아니었고 스마트 스토어를 하시다가 혼자서 하시다가 그러다가 이제 쿠팡으로 교육 들으시면서 시작하신 거죠?
네. 네. 맞아요. 스마트 스토어를 회사 다닐 때 한 수업 사실 들었거든요. 수업 들으면서 진짜 퇴근하고 상품 등록 엄청 하고 그래서 2달 동안 진짜 상품 등록 100개 엄청 열심히 했었거든요.
근데 매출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쿠팡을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에 쿠팡을 시작을 했어요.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안 나왔었는데 어쨌든 쿠팡으로 하고 나서 매출이 지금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네요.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스마트 스토어는 하고 계세요? 아니시면 쿠팡만 하고 계세요?
사실 쿠팡이 완전 메인이고 스마트 스토어는 그냥 주문 들어온 거 처리만 하고 있어요. 네.
그럼 비중은 거의 이제 쿠팡 위주로 하시겠네요.
완전 쿠팡.
네, 지금 대표님이 7기였으니까 지금 졸업하신 지는 몇 개월 정도 되셨죠?
1월부터 2월까지 4주 동안 들었고 2월에 졸업해서 지금 한 8개월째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8개월 차, 지금 순이익과 매출을 어느 정도 되시나요?
저 매출은 8월 기준으로 2,500만 원을 넘겼고 순이익은 한 30% 잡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광고비는 몇 퍼센트 쓰세요?
광고비는 7%? <laughs> 7%.
말이 안 돼. <laughs>
네, 7% 잡고 있어요. 약간 광고비가 좀 아깝더라고요. 아까워하면 안 된다는데 저는 좀 아까워서 최대한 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와, 광고비를 안 하는데도 매출이 그렇게 나오고 지금 매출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잖아요.
맞아요.
매출에 비해 순이익이 지금 꽤 높은데 비결이 있을까요?
저는 한 대표님이 알려주신 대로 매출이 나는 상품 중에서 로켓 비율이 적은 상품을 찾는 방법을 제일 메인으로 쓰고 있는데, 그러면 제 걸 광고를 안 돌려도 상위 노출이 빠르게 돼요. 그러면 이제 광고비를 적게 쓰고 마진도 좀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많은 상품들이 거의 다 이제 메인으로 1페이지에 이제 안착이 되다 보니까 거기에서 판매되는 상품들이 이제 계속해서 생기고 광고도 덜 쓸 수 있다.
네. 네.
근데 그렇게 이제 적은 키워드로 판매를 하다 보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판매량이 하나하나에 날 수 있는 게 좀 적을 수는 있는데 그래서 한 지금은 몇 개 정도 상품에서 매출이 2,500 정도 나오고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래도 하루에 진짜 막 10,000원, 10,000원, 10,000원 이렇게 팔리니까 한 30개?
30개 정도.
거의 매일매일 팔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상품이 갑자기 잘 나갔다가 이제 좀 품절이 되면 다른 상품이 이제 메꿔주고, 이게 좀 운이 좀 좋았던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상품이 여러 가지가 있다라는 거는 좀 장점은 여기서 잘 나왔다가 안 나오더라도 다른 게 좀 메꿔주고 이런 게 좀 있기는 있어요.
맞아요.
네. 하루에 그러면은 일하는 시간이 몇 시간 정도 되세요?
네. 저 2시간 정도 하고 있어요.
2시간이요?
네, 2시간 정도 하고 있는데, 근데 이게 1월에 아까 수업 들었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1월 달에는 진짜 쿠팡 아무것도 모르지? 그리고 수업 내용도 너무 많아서 6시간은 조금 왔다 갔다 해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그땐 열심히 했는데, 사실 로켓그로스는 진짜 제가 할 일이 없어요, 정말.
거의 없죠. 응.
왜냐면 배송 안 하지? CS 환불 스트레스 받을 것도 없고 하니까 진짜 2시간 동안 빨리 타이머 켜고 엄청 빡세게 2시간이 진짜 되거든요?
신경 안 쓰지.
약간 그래서 그렇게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아니, 그래도 막 신경 쓸 게 많지 않나요? 막 또 물건 어쨌든 뭐 포장도 그렇고 아니면 또 상품을 찾는 것도 그렇고 되게 신경 쓸 게 많을 것 같은데 어떻게 딱 2시간만 일하실 수가 있죠?
어, 근데 그 소싱기가 되게 직관적이라 좀 빨리 찾았어요.
음, 음, 어,
저는 약간 손도 빠르고 성격도 급해서 약간 그런 부분에서는 급해서 그냥 빨리 찾아서 일단 넣고 매출이 나오면 그때 더 많이 넣자.
음, 음,
약간 이런 식으로 하니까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냥 뇌를 진짜 빼고 넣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뇌를 약간 비우고 넣어야 되는데 되게 고민을 많이 해요.
네.
사실 테스트 5개만 커피 진짜 한 잔만 안 마시면 되는데 계속 그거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고민을 하다 보니까 그 실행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대표님이 성격이 급한 게 아니라 실행력이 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오, 맞아요.
계속해서 테스트하고 어차피 잘 나가면 또 넣고, 그리고 어차피 일반 배송 비율이 높다라는 것은 나중에 품절이 돼도 또 넣어도 다시 어차피 내 상품이 노출되니까 그게 좀 제일 메리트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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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하다못해 제가 몇 개를 넣었는데 안 팔리면 그냥 저는 그 원가 그대로 팔아요. 팔아버려요.
음.
왜냐면 어차피 다른 데서 매출이 많이 나니까 이거 좀 어떻게 보면 손해인데 저는 손해라고 별로 생각을 안 해서 안 아깝더라고요.
음. 원가에 어차피 털어도 손해는 아니죠. 어차피 광고를 돌리는 것도 아니고.
맞아요. 음.
반출 같은 경우는 거의 없겠네요, 그러면?
근데도 반출이 있어요.
음.
아무리 그 비슷하게 해도 안 되는 상품들이 있어서 그래도 그런 것들은 새로 등록하고 반출해서 다시 넣고 약간 네, 그런
아, 맞아. 안 되는. 아, 새로 등록하고 다시 넣고. 어쨌든 재고는 계속 소진하려고 지금 하고 계신다는 거네요.
네네네. 환불도 진짜 없는 것 같고 재구매도 진짜 많아요. 왜냐면 제가 품절 관리를 좀 못해가 품절이 나도 판매자 배송으로 진짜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오.
근데 그게 다 약간 제가 느끼기엔 다 재구매?
와. 스트레스가 전혀 없는 거잖아요, 대표님.
진짜 없어요. 스마트 스토어 할 때는 막 저한테 전화 와요. 약간 좀 진짜 진상이라고 느끼는 분들이 몇 분 진짜 매출도 안 나오는데 근데 쿠팡은 진짜 전화 한 번도 안 받아봤고 해서 스트레스가 정말 없어요.
맞아. 그 전에 이제 회사에서 있었으니까 사실 온라인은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가 거의 없죠.
맞아요. 맞아요.
특히나 로켓그로스는 진짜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는 진짜 없죠.
쿠팡은 맞아요. 음.
아니, 근데 2시간밖에 일한다, 안 한다는데 어떻게 포장은 어떻게 누가 하는 거예요?
아, 그거는 제가 안 하고 중국 배송대행지 업체에 시켰어요.
어.
그러니까 배송대행지에 제 방으로 안 보내주셔도 되고 쿠팡 물류센터에 입고해주세요 하면 다 알아서 해주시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신청을 했어요.
음.
근데 원래는 제가 자취를 하니까 진짜 중국에서 박스가 막 몇십 개가 쌓여서 너무 스트레스였거든요. 진짜 집이 집이 아닌 느낌?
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매출이 안 나오는데 그거를 얼마 되지 않는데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도 매출이 2천만 원 될 때까지 버텨보자 해서 7월 되자마자 바로 신청해서 그걸 다 배송대행지에서 처리하고 있어요.
물건 소싱만 하고 입고할 상품만 선택해서 상품 등록하고 그다음에 배대지에 계속 주문만 넣고 그런 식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시는 거네요.
음, 음, 맞아요. 네, 근데 한국 제품도 사실 사입하고 있어서 그런 것들은 제가 조금씩 하고 있어요.
맞아요. 요즘에 도매꾹도 그렇고 오너클랜도 그렇고 직접적으로 그 물류 창고에 가서 거기에서 다 바코드 작업해서 쿠팡 창고로 가는 시스템을 계속 도입하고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배대지에서 하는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진짜 편해졌어요.
<laughs>
<laughs> 진짜 저 한번 문 열었는데 안 열려가지고 택배 기사님한테 기사님 문이 안 열려요.
<gasps> 밖에 어머 어머.
저 못 나가서 이거 진짜 열어주셔야 돼요. 이런 적도 있어요.
그냥 문 앞에다 쌓여놓고 가가지고.
예, 예, 예.
<gasps>
열릴 줄 알았던 거죠, 기사님도.
큰일 날 뻔했네.
음, 음, 음. 네, 맞아요.
혼자 사는데. 정말 잘하고 있다. 근데 어느 정도 진짜 매출이 안 나면 물량이 사실은 중국에서 사입하는 게 얼마 안 되니까 그 비용이 좀 더 갈 수 있지만 지금 매출 한 2천 정도 이상부터는 확실히 중국에서 해와도 어느 정도 물량이 되고 일주일에 한 번이던 두 번이던 바로바로 쿠팡 창고에 보내면 물량 맞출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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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음, 음. 훨씬 편해요.
근데 배대지도 사실 너무 많고 제가 알려드린 배대지도 몇 군데 있었었는데 그럼 배대지를 고르는 좀 노하우가 있을까요?
음, 음. 저는 지금까지 한 세 군데 배송대행지를 했는데 처음에는 진짜 업무 처리 너무 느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중국에서 시키면 진짜 오래 걸리는 줄 알았어요. 근데 다른 분들은 이미 다 미리 받았던 거죠. 그래서 업무 처리 너무 느려서 바꾸고 또 바꿔서 지금 세 번째 배송대행지에 정착을 했는데 그냥 최대한 많은 배송대행지를 이용하는 방법밖에 없지 않나 싶어요.
맞아요. 배송대행지도 워낙 많고 요새는 배대지 자체에서도 서비스, 이런 물류 서비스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또 나와 좀 맞는 배대지, 그리고 포장이나 이런 것들도 다 창고 입고까지 잘 되는 배대지, 이런 배대지들을 좀 찾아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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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음, 음,
전에는 제가 데이터 소싱기로 이제 상품 찾는 방법을 알려드렸다면 이번에는 또 새로운 그 AI 소싱기로 이번에 상품 찾기 원데이 클래스도 신청하셨잖아요.
음, 음, 음. 네.
그 후기는 좀 어떠신가요?
저 진짜 좋았어요. 그때 사실 처음 사용하는 그런 툴이었는데 그날에 저 키워드 한 12개 정도 <laughs> 찾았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지금 거의 보름이 넘게 지났는데 지금까지도 그 키워드 계속 상품 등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업무 시간을 좀 더 줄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직관적이라 그 사진이랑 다 뜨잖아요.
네.
사진도 바로 뜨고 이 키워드로 들어가면 내가 진짜 좀 잘 노출이 잘 되면 매출액 이 정도까지 되겠네? 하면 되게 재밌어요. 아, 빨리 이거 약간 기대되더라고요.
매출액까지 예상이 되니까.
그래서 그런 점이 되게 좋았어요.
네. 이전 그 강의 수강하셨을 때 몇 개월 만에 강의비 뽑으신 거죠?
쿠팡의 정석은 제가 3개월 만에 1,000만 원 매출 1,000 찍었으니까 거의 2개월째 때 수강료는 뽑은 것 같고 데이터 소싱도 사실 지금 7월 달엔 2천만 원, 8월 달에 2,500이니까 500만 원 점프했으니까 <laughs> 원데이 클래스도 약간 뽕 뽑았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하루에 그냥 내가 2시간에서 4시간만 늘려도 대표님 매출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아까 뭐가 어떤 게 걱정이신가요?
돈이 없어요. 왜냐면 정산이 느리고 하니까 약간 그 제가 매출 매달 얼마나 증가하는지 그 추이 파악하는 그래프를 만들었는데 아 그냥 그 그래프 안에 이 변동선 안에만 들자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어요.
네.
갑자기 매출이 월 1억을 찍어도 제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은 거죠. 지금도 재고 관리가 힘들진 않지만 약간 좀 게으른데 저는 약간 제가 컨트롤 할 수 있는 선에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되게 현명하다. 어차피 마진이 좋으니까. 그리고 내가 일하지 않고 되게 편하게 하고, 그럼 2시간 외에는 뭐 하세요?
맞아요. 강아지랑 산책하고 강아지랑 놀고 청소하고. 네, 근데 시간 진짜 금방 가요. 야, 강아지랑 조금 있어도 네, 너무 귀여워서 네, 금방 가요.
진짜 이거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부러워하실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강아지랑도 놀면서도 나의 영역을 오버하지 않으면서도 점차적으로 매출을 늘려가면서 나의 마진은 점점 점점 늘어나는 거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럼 대표님 지금 하반기 목표와 내년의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저는 그 퇴사하고 발리 가서 한 달 살기를 했는데 진짜 너무 좋았거든요, 진짜. 그래서 이번에 올해 목표가 월 5천만 원 매출이니까 5천만 원 하면 내년에 이제 치앙마이 가서 한 달 살기 하는 게 목표예요.
어차피 다 시스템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대표님 상품은 시즌성 아니시잖아요. 다 사계절 상품이니까 그냥 매달 꾸준하게 매출이 나올 수 있는 상품이니까
근데 저 시즌 해보고 싶긴 해요.
하면 되지.
네, 해봐야죠.
돈이 이제 문제죠.
아, 네.
네. 근데 비시즌성으로 꾸준히 가는 것도 저는 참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시즌성 상품 중에서도 검색량 대비 제가 데이터 소싱기로 약한 키워드 하는 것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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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키워드들만 잘 잡아도 광고 많이 없이도 판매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잘 미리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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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거를 보고 계실 대표님들에게 한 말씀만 해주세요.
저는 회사 8년 다녔는데 8년 내내 아 진짜 퇴사를 고민했거든요. 근데 퇴사하면 진짜 할 게 없잖아요, 사실. 근데 진짜 전 퇴사하고 이 자리에 올 줄 몰랐어요. 진짜 이렇게 인터뷰까지 할 줄 진짜 상상도 못했고 진짜 최악의 시나리오 그냥 아 그래 그렇게 돼도 나 괜찮을 것 같아 라고 해서 진짜 퇴사를 했는데 사실 회사 다니면서 하루 2시간은 진짜 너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회사 다니면서 수업 듣고 매출 발생한 다음에 퇴사를 하면 좋지 않을까. 네.
막 무작정 퇴사하면은 너무 심리적 압박이 있으니까 어차피 대표님도 2시간 일하는 것처럼 회사를 다니면서 2시간씩 일하는 건 부담이 안 되니 그렇게 해서 내가 계속 매출을 내보고 될 것 같다라고 하시면은 탁 퇴사를 하셔라.
확실히. 음, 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네. 그리고 진짜 연봉 올리기 어렵잖아요. 진짜 어려운데 매출 올리는 건 진짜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너무 너무너무 잘하고 계시고, 그리고 진짜 딱 알려준 대로만 계속 대표님은 계속해서 해왔고 꾸준히 하고 계셔서 이 정도의 매출을 만들고 앞으로도 계속 매출이 상승 곡선만 저는 갈 것 같거든요.
음, 음, 제발 그랬으면 좋겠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먼저 내가 고민하지 말고 먼저 실행해보고 테스트해보고 계속해서 잘 팔리면 그런 것들 더 물건 넣어보고 이렇게 실행을 계속해서 하다 보면 대표님처럼 2시간만 일해도 매출을 만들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표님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또 진짜 5천 찍고 저 치앙마이에서 우리 한번 줌으로 한번 인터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때는 얼굴 나오게 해주실 거죠?
네. 진짜요?
<laughs>
네. <laughs> 생각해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